네, 보이는 부동산 경매입니다. 휴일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희 지역은 또 태풍이 온다고 해요. 지난 태풍은 무사히 지나갔는데 이번 태풍은 또 어떨지 좀 걱정이 됩니다. 모두들 태풍 대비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경남 통영 미수동에 자리하고 있는 보시는 근린주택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현재 통영 지역에 진행 중인 경매 물건 중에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추천할 만한 그런 물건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자, 감정가 대비 절반까지 떨어져 있으니까 이번에 한번 보셔야 될 물건입니다. 자, 물건 소개에 앞서서 보이는 부동산 경매 사이트 안내인데요. 네이버 또는 다음에서 보이는 부동산 경매라고 검색하시면 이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고 있는 지역의 경매 물건, 물건별로 이제 검색을 하실 수가 있고요. 낙찰, 유찰, 변경 등의 결과치를 여러분들에게 카톡으로 보내줍니다. 회원가입하시면. 그리고 기본적인 권리 분석되어 있고요. 현장 영상까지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보이는 부동산 경매라고 검색하셔도 이런 앱이 나오실 거거든요. 다운받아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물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의 위치는 이곳인데요. 여기 이제 통영 시내고요. 여기가 관광객이 많이 오는 동피랑 강구안 중앙시장 쪽이 되겠습니다. 자, 통영에 여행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여기 통영대교, 충무교를 지나서 케이블카 루지 이렇게 이용을 하시고요. 동원 로얄 CNC 컨트리클럽, 골프장, 그리고 스탠포드, 그리고 이쪽으로 돌아가시면 풍화리에 낚시 포인트가 많죠. 자, 이쪽으로 오시는 분들 많고요. 자, 그리고 내려보시면 자, 연명항 다라항에서 연대 만지도 오가는 배편 많이 이용하시죠. 그리고 삼덕항, 여기서 욕지도 그리고 연화도로 오가는 배편을 이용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자, 그리고 달아항하고 척포항은 또 낚시 출조로 유명하죠. 자, 요렇게 낚시객 또는 많은 관광객들이 일단은 여기 통영대교를 지납니다. 지나서 요렇게 지나오거든요. 그 지나는 길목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양읍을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드라이브 코스로도 많이 이용하시기 때문에 정말 유동 차량이 많은 곳이죠. 그래서 최근에는 미수동 지나가지고 여기 2차선이었던 길을 4차선으로 확장을 했죠. 그 정도로 유동 차량이 많습니다. 관광객 및 낚시 이용객들, 그리고 욕지도 및 연대도로 오가는 배편을 이용하는 분들이 항상 지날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일단 통영대교 지나면 금방이에요. 한 2, 3분이면 갈 수 있는 물건의 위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더 확대를 해보시게 되면 여기가 미수 1동, 예전 명칭으로 하면 미수 1동인데 이렇게 통영대교를 지나와서 이쪽으로 산양읍으로 지나가는 길목입니다. 도로변에 접해 있는 물건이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미수항, 지금은 잠시 중단이 됐는데요. 산양도로 오가는 배편이 있고 여기 산책로, 해안가 산책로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물건의 위치는 일반적인 우리가 다가구하고 다르게 근린시설, 카페나 식당 용도로 쓰기 굉장히 좋고, 단기 임대 형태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통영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또 지낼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앞서 보셨던 것처럼 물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4차선 도로변에서 이제 바라보는 모습이 되겠고요. 같이 아마 지었던 것 같은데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요건 아니고요. 자, 요쪽으로 산양읍 풍화리라든지 삼덕항, 욕지도 가는 배편이 있는 곳, 그리고 산양 일주로 가는 길이고요. 요쪽이 이제 미수동 그리고 시내권 통영대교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도 길이 이렇게 바닷가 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자, 그리고 여기가 4차선 도로에서 봤을 때는 1층인데 실제 요 아래쪽이 1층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2층입니다. 2층. 그리고 3, 4, 5층 해서 총 5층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 아래쪽 주차장 겸 한 6평 정도 되는 공간 포함해서 그걸 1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거 소유주분께서 예전에는 바다 사업을 하셔가지고 잘 되셨던 분으로 제가 전해드렸는데 지금은 여러모로 어려워서 나온 물건입니다. 사실 물건의 위치 자체는 좋아요. 조금만 올라가면 낚시도 소매점이 있죠. 제법 규모 있는 낚시 도매점이 2개나 있습니다. 그 정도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이 여기를 지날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 관광객 및 욕지도, 연화도, 연대도를 가는 배편 이용하시는 분들도 지나는 길이기도 하고요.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위치가 상당히 좋아서 제가 추천을 드린 물건입니다. 그리고 16년에 준공됐는데 건물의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멀리서 모습 한번 담아봤습니다. 자, 뒤쪽에서 담아봤는데요. 자, 물건은 요겁니다. 요거. 자, 요쪽이 시내, 요쪽이 산양읍, 욕지도, 연화도 배편 가는 길입니다. 조금 내려가면 요쪽 바닷길로도 이어지도록 되어 있죠. 자, 이날은 태풍이 온다 해가지고 배들이 다 요렇게 정박을 해 있는 모습입니다. 피항을 해 있는 모습이죠. 자, 이번에는 다른 각도입니다. 자, 요쪽이죠. 요쪽. 요게 오늘 물건입니다. 자, 다른 각도에서 모습 담아봤고요. 요게 오늘 매각 물건이 되겠고요. 자, 멀리 통영대교 보이죠? 통영대교 지나서 쭉 이렇게 오시면 물건지에 이를 수가 있고요. 넘어가면 산양 일주로, 풍화리, 달아척포항, ES리조트, 삼덕항, 뭐 여러가지 통영의 대표적인 관광지 및 여행 루트가 쭉 있습니다. 가는 길목이에요.
자, 다음으로 경매정보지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 타경 27435번이고요. 통영시 미수동 595-2번지 근린주택입니다. 자, 여기가 상가고요. 상가는 식당 및 카페 용도로 쓰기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카페를 하나 좀 잘 차려놓으면 장사가 될 것 같아요. 미수동 인근에 산양읍으로 오가는 그 라인의 카페가 변변한 게 없어서 하나 있으면 괜찮겠다는 생각 들어요. 자, 그리고 요 위쪽은 다가구로 되어 있고요. 자, 토지 면적 96평, 건물이 218평. 자, 감정이 10억 8천인데요. 현재 5억 3천까지 반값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10월 7일 날에 기일 잡혀 있고요. 자, 내려보시면 토지의 가액이 평당 한 200 정도 잡혔거든요. 200 조금 넘는데 이 도로변 2차선 도로변 200 정도 합니다. 실제. 그렇게 따졌을 때 건물 가격이 조금 높게 잡혔나 싶긴 한데 저희가 판단할 때는 한 9억 한 초중반대는 될 것 같거든요. 이걸 좀 낮게 잡아도 평당 400씩 잡으면 지금 지으면 뭐 그것보다 더 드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경매 물건의 기준으로 좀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요거 두 개 합해보면 한 9억 중반대 봐도 무리가 없다 이렇게 판단되고요. 지금은 5억 3천이니까 되게 저렴해요. 자, 내려보시면 특이사항 없고요. 임차인이 한 10세대 10개 호실에 임차인이 있는데요. 못 받아가시는 분이 있어요. 전부 다 못 받아가시는 일부 세입자분들이 계시는데요. 최우선 변제금 외에는 못 받아가실 수가 있겠죠. 금액이 또 초과되면 더 못 받아가실 수도 있고, 그래서 명도 저항은 조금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낙찰받고 명도하기는 조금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대신해서 이제 명도하고 인도 작업을 도와드리니까요. 진행하실 분들은 저희한테 의뢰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다가구도 저희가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 외에 등기상의 낙찰자 인수 권리 없고요. 아까 보셨던 임차인도 대항경에 있는 임차인은 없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해당 물건 매매 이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8억 1천만 원에 17년 12월에 현 소유주분이 매입을 하셨습니다. 지금 물가도 올랐고 땅값도 좀 올랐기 때문에 9억 한 중반대가 맞는 것 같고요. 현재 상태만 보더라도 건물 상태 상당히 양호하고 위치 입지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최저가 기준으로 해서 적정가에 매입하시면 상당히 좀 괜찮게 소유권 이전을 하실 수 있는 여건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현장 한번 탐문해 보시고요. 저희가 예전에도 다녀왔는데 이번에 한 번 더 다녀왔습니다. 현장 영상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물건이 바로 저기 보이는 근린주택입니다. 명륜진사갈비가 아래층에 있고요. 그 위로 세 개 층은 다가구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란하게 두 개 있는데 요 오른쪽 거, 저쪽은 미수동으로 가는 길이고요. 저쪽은 산양면으로 가는 길, 그리고 그 해당 물건 아래쪽으로는 바닷가, 미수동 해안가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 물건. 자, 오늘은 경상남도 통영시 미수동에 자리하고 있는 근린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물건인데요. 지금 여기 숯불 돼지갈비 무한리필 전문점 여기가 2층입니다. 2층. 그 위로 또 3개 층에서 총 5층이고 요 아래 주차장 공간 있는 곳이 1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해당 물건의 공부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요. 토지가 96평, 건물이 218평, 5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입지를 보시게 되면 이쪽이 이제 바닷가, 미수동 바닷가로 내려가는 이제 길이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여기가 산양면으로, 산양읍으로 오가는 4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건물 되겠습니다. 일전에 저희가 한번 촬영을 하러 왔었는데요. 다시 오게 됐습니다. 여기 유동 차량이 굉장히 많아요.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가고, 그래서 여기를 뭐 카페나 근린시설로 쓰기에 괜찮은 그런 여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이제 도로고, 도로에 접해 있는 여기 입구 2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2층에 상가가 있다고 보시면 되죠. 자, 각 층별로 아까 이쪽으로 돌아갔을 땐 지하층이었지만 아래쪽에 1층은 6평 정도, 나머지는 한 50평 정도입니다. 2, 3, 4, 5층이 다 50평 정도예요. 자, 저는 지하 주차장으로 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하 주차장이 아니죠. 이게 1층 주차장이죠. 자, 여기 주차 공간, 차 이쪽에 3대, 이쪽에 3대, 6대 정도 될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자, 이게 지은 지도 그렇게 오래 안 됐고 상태도 좋습니다. 자, 여기는 뭐 달아낸 창고 같은 거 하나 있네요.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계량기가 둘, 넷, 다섯 개, 한 3분의 1 정도는 빠져 있습니다. 여기 아래쪽이 좀 빠져 있죠. 계량기가 빠져 있고, 일부 호실은 이미 전기 요금을 안 내서 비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엘리베이터도 정지가 되어 있네요. 전기 공급이 이렇게 정지됐다고 되어 있네요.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현재 정지가 되어 있고요. 자, 우편물이 많이 쌓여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임차인이 현황조사 및 권리신고 내용에는 한 10명 정도, 13대 정도 되어 있는데 사람이 안 오는 것 같죠? 보시는 것처럼. 자, 그리고 이쪽이 아까 메인 도로, 큰 도로에서 봤을 때 진출입로. 여기에 지금 제가 있는 곳이 2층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상가인데, 이 상가가 옛날에 명륜진사갈비 고깃집이었거든요. 여기에 뭐 카페나 view가 좋으니까요. 카페나 식당 요런 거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시다시피 건물 상태가 좋습니다.
위치도 괜찮고요. 이 산양면 쪽에 낚시 또는 관광객, 뭐 카페 찾는 분들이 많이 오가죠. 드라이브 코스로도 좋은 곳이고. 그래서 산양면 가는 초입이라서 개인적으로 근린시설도 잘 접목하면서 의미 있겠다. 카페나 식당, 특화된 식당 뭐 그런 거. 자, 여기는 3층입니다. 3층. 한 개. 불을 좀 켤게요. 자, 불을 좀 켜겠습니다. 두 개, 세 개. 저 3층에는 4개 호실이 있는데 이렇게 막 등기들이 막 와 있는데 사람들이 아예 없는 것 같아요. 자, 2층에 4개 호실입니다. 벽면이나 복도 부분도 깔끔하죠. 네. 미수동에는 상태 좋은 다가구가 별로 없거든요. 지은 지 얼마 안 된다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메리트가 좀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여기는 301호인데 4층입니다. 4층. 똑같이 4개 호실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람이 안 오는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우편물 도착 그런 것들이 있는데, 자, 다음 층은 이제 마지막 층 주인 세대로 보시면 되고요. 자, 이게 주인 세대인 것 같죠, 그죠? 자, 이렇게 돼 있고 502호. 그러니까 50평이니까 여기는 제 생각에는 상당히 큰 제 주거 공간일 것 같아요. 방 3개에 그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 어쨌든 5라인 5층에는 이렇게 2개 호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뭐 누수나 문제 같은 거 전혀 없어 보이고요. 깔끔합니다. 자, 여기는 옥상입니다. 옥상.
여기가 물탱크겠죠? 물탱크. 자, 물탱크. 시설이 뭐 얼마 안 됐으니까 관리도 좀 잘 돼 왔었던 것 같고요. 제 판단이. 이게 예전에 명륜진사갈비 이걸 주인분이 했었다는 얘기도 들은 것 같고요. 예, 수산 관련업을 하셨던 사장님이 운영을 했다는 얘기도 얼핏 들은 기억이 납니다. 좀 일이 잘 안 되셔서 지금 나오게 된 것 같은데 전망이 이렇습니다. 미수동 앞바다가 훤히 내려다 보이는 좋은 전망입니다. 그래서 view도 좋고 해서 아래층에 뭐 카페나 식당 하시고 직접 운영하실 분도 하시고 임차인 유치를 해서 운영을 하실 분들에게 괜찮은 다가구 원룸 근린주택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크게 흠잡을 것 없는 아주 좋은 상태의 다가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치도 괜찮고요. 자, 임차인이 한 10명 정도 들어와 있는 걸로 거의 뭐 다 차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일부는 또 보증금을 다 못 받아가는 분이 계세요. 한 3, 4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한 4명 정도? 그런 분들의 명도장이 조금 있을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여러분들 낙찰 받으시고 명도 있는 사람 내보내는 그런 거는 저희가 다 해드립니다. 필요하신 분들 이래 주시면 되고요. 낙찰, 입찰부터 해서 명도까지 다 진행 도와드립니다. 자, 위치도 무난하고 건물의 상태도 양호하고 근린시설을 활용해서 사업 용도로 쓸 수도 있는 꽤 괜찮은 위치에 근린주택 경매물건 보셨습니다. 한번 임장해 보시고 여러분들 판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2층 출입구입니다. 출입구. 대로변 있는 곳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저는 이쪽으로 1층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주차장 쪽에서 1층이죠. 여기 4차선 대로변에서는 지하층인 거고요. 일단 전입은 되어 있지만 간접 점유는 하고 있고 실제 사시는 분들은 없지 않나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참고를 하셔서 해당 물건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 주차장에도 천장이나 벽 모서리 이런 거에도 다 상태가 좋아요. 그래서 뭐 낙찰 받으시고 뭐 큰 무리 없이 쓰실 수 있는 그런 물건이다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